구월 십일일 수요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느헤미야 육 장 십오 절부터 칠 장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드디어 성벽 재건이 완료되었습니다. 느헤미야는 자신이 이룬 공이라 생각하지 않고 겸손하게 하나님께 모든 공로를 올려드리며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합니다. 주위에 있는 모든 대적들과 족속들도 이를 두려워하게 되었는데 이것은 사람의 능으로 될 일이 아닌 하나님께서 도우셨기에 가능하시다는 것을 모두가 인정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모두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을 돌리는 가운데 이제 그만 수고를 놓아도 될 느헤미야는 방심하지 않았습니다. 내부에도 원수 도비야를 칭찬하고 추켜 세우는 무리가 있었을 뿐더러 이제 막 성벽만 재건되었지 이 나라 전체가 완전히 회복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에 느헤미야는 백성들에게 긴장을 풀지 말고 경계를 설 것을, 성벽을 파수할 것을 명령합니다. 느헤미야 칠 장 삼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해가 높이 뜨기 전에는 예루살렘 성문을 열지 말고 아직 파수할 때에 곧 문을 닫고 빗장을 지르며 또 예루살렘 주민이 각각 자기가 지키는 곳에서 파수하되 자기 집 맞은편을 지키게 하라 하였노니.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길고 긴 마라톤의 여정입니다. 주님 앞에서는 그날까지 결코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기 원합니다. 어제 실패했어도 우리는 오늘 다시 일어나 성공할 수 있으며 반대로 어제 성공했어도 오늘 넘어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선줄로 생각했을 때 넘어질 것을 조심하며 특별히 어떤 일들에 대해서 일희일비하지 않고 긴장감을 놓치지 않고 완전히 우리의 인생의 해가 높이 뜰 때까지, 완전한 주님의 나라가 임할 때까지 영적인 긴장감을 놓치지 않고 성벽을 파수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